안녕하십니까, 소풍입니다. 예. 아, <laughs> 이렇게 또 앉아서 이렇게 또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자, 이것도 이제 하이리무진, 현대 순정 하이리무진에 대해서 캠핑카 이제 구조 변경했는데요. 이렇게 이제 뭐 멀티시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트 바닥 이렇게 이제 주문을 해서 이제 미리 이제 예약 주시면 뭐 하루에 이제 작업 설치, 검사까지 이렇게 되는 게 있고, 이런 건 이제 한 이틀 정도, 예, 요트 바닥이 껴 있어서 이틀 정도 이렇게 소요됐습니다. 예, 또, 또 영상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이제 예약하시면은 뭐 당일에 이렇게 검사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요트 바닥 이렇게 또 같이 이렇게 하게 되면은 한 이틀 정도 소요됩니다. 예. 이렇게 이제 순정 하이 리무진 제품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딱히 이제 뭐 한 거는 많지가 않고요. 예, 깔끔하게 이제 낚시하신다 그러시는 이제 분이어서 요트 바닥 넣고 이제 멀티시트 이렇게 넣고요. 이렇게 이제 비닐은 <laughs> 안 뜯었는데 이제 멀티시트 이렇게 저 뒤에까지 이제 해서 아까 제가 이제 앉아 있었지만은 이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한번 보여, 보여드리면, 네, 네, 요거는 이제 현대에서 나온 하이리무진, 현대 하이리무진 이렇게 나온 모델이고, 아까 이제 침대 변환은 이제 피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영상을 혼자 찍느냐고 일단은 네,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 테이블은 이제 검사 받을 때는 두 가지를 이제 충족을 시켜야 돼요. 예, 캠핑카로 하게 되면은 예, 침대로 변환, 침대가 확보가 돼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뭐 사이드 테이블이라든가 이렇게 고정 테이블을 있어야지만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도 네 분 타고, 이거 십일 인승 베이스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하면은 한 일 미터 오십, 육십에 대한 이렇게 또 공간이 확보가 돼요. 그래서 뭐 인테리어는 뭐 딱히 할 게 없고, 이렇게 음 이제 오리지널로 나온 이제 천장 조명하고 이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그대로 살려서, 또 리무진 베이스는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요트 바닥도 뭐 검정 계열이 아닌 이제 약간 이제 색상에 맞게 이제 브라운 계열로 넣었고요. 실내가 이제 베이지 톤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시트는 이제 이 인승 저쪽 반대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이제 이 인승으로 이제 구조 변경 받는 이렇게 받은 시트가 있고요. 여기도 멀티 시트가 들어가 있지만 요거는 이제 머리가 세 개 있죠. 어, 또 요거는 이제 삼 인으로 이렇게 받는, 예, 또 멀티 시트가 있어요. 멀티 시트가 좀 다양해요. 뭐 전동도 있고 수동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인도, 이 인짜리도 있고 삼 인짜리도 있고. 요거는 이제 기본 베이스가 안에 이제 실내가 아, 베이지 톤으로 이렇게 그 베이스로 리무진을 만들다 보니까, 예, 또 이렇게 인테리어가, 인테리어 부분이 이렇게 또 크게 돈을 안 들여도 자체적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테이블하고 멀티시트, 침대형 멀티시트, 변환형 멀티시트만 있으면 캠핑카로 이렇게 되고요. 예, 뭐 이제 실내 이 차량 금액하고 안에 이제 실내 들어가는 부분의 금액하고 이렇게 합산을 해서 이제 개별 소비세가 이제 계산이 돼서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안에 이제 꾸민 게 시트하고 요트 바닥 하면은 그 금액의 이 퍼센트가 이제 취득세, 예, 이렇게 해갖고 차량 금액 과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들어가는 이제 내용물, 그래서 개별 소비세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내용물 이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세금이 부과됩니다. 예, 그래서 뭐 멀티 시트를 예약을 하시면, 멀티 시트만 예약을 하시면 이제 당일 출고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전기 작업은 안 하더라도 요트 바닥이라든가 이제 앞에 이런 또 엠보 매트라든가 요거를 멀티 시트, 저 요트 바닥을 하게 되면 이제 앞쪽으로 갈수록 굴곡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끝나요. 네, 시트 밑에서 딱 끝나니까 또 앞에 부분은 이제 쓰리디 엠보 바닥으로 이렇게 네, 마무리가 된 상태고요. 전반적으로는 이렇게 또 깔끔하게 기본 인테리어 중, 인테리어가 돼 있는 순정 상태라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내일 출고. 네. 그래서 일단 뭐 구조 변경을 절차는 이렇습니다. 예, 등록을 이제 예약을 하시는 분들 이제 미리 한 번은 오셔야 돼요. 그래서 어디가 어떻게 들어가고 이제 개별 소비세가 이제 어느 이렇게 나와서 이제 총 이렇게 뭐 이제 계약이 하게 되면은 일단 저희가 이제 먼저 구조 변경을 신청을 하고요. 이제 신-, 예약을 하고 가시면 이제 신청 중에 요트 바닥, 멀티 시트, 이제 기본에 이제 밑작업 준비를 해서 원하시는 이제 어, 한 뭐 한 오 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걸려요. 신청을 넣으면은. 그래서 이제 허가가 나면은 한 달 이내에 원하시는 날짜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당일에 이렇게 끝나는 또 그런 시스템도 있고요. 뭐 이틀, 전기 작업 이런 거 없으면 뭐 한 이틀 만에 이렇게 해서 출고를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이제 멀티시트랑 요트 바닥 이렇게 작업이 마무리된 상태고요. 아, 아무튼 뭐 저희 소풍 이렇게 또 예, 믿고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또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멀티시트는 이 인승으로 허가 받은 게 있고 또 삼 인승으로 허가 받은 게 있고, 물론 이제 수동 제품이 있지만 또 이제 전동 제품도 있으니까 네, 가격 차이는 이제 또 이렇게 나지만, 네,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작업이 이제 완료된 상태고요. 이제 출고 전, 검사 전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이렇게 또 풀옵션으로 이렇게 또 만들어져 있는 뭐 그런, 어, 작업도 있지만 이렇게 꼭 필요한 것만, 예. 또 뭐 이렇게 전기 작업을 안 하면 어떡하냐, 들고 다니는 이제 또 파워 뱅크 또 이런 게 또 비치되어 있거나, 어, 용도 이렇게 낚시 짐이라든가, 근데 낚시를 하다가 잠깐 자야 되면은 <laughs> 이걸 또 변환해 갖고 이제 취침을 할 수 있는 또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아무튼 뭐 이렇게 스타렉스 단일차를 하지만 이렇게 또 다양한 구성, 예, 또 다양한 이렇게 작업, 또 다양한 시스템, 예, 또 뭐 차에 대해서 뭐 정보가 없으신 분들이라든가, 어, 개별 소비세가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나는 이제 사업자로 뽑았는데, 아니면 어, 난 법인인데 이게 경비 처리, 부가세 환급은 받았는데 뭐 경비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된다든지, 그러면은 어, 또 이동식 사무실도 개별 소비세를 안 내는 또 이동식 사무실도 있고요. 이렇게 또, 어, 또 아예 그냥 개별 소비세를 한 번 내, 내고 이제 끝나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렇게 또 캠핑카로도 하게 되고, 이렇게 이제 또 다양하게 이렇게, 어, 이렇게 소비자분들이 이렇게 모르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이제 언제든지 대표 번호라든가, 어, 유튜브 영상 보면 제 번호가 있거든요. 대표 번호. 이렇게 하면 또 이사님 번호도 이렇게 <laughs> 나와 있고, 그걸로 이렇게 전화 주시면 차량 구입부터 그 다음에 이제 구조 변경, 이동식 사무실, 이제 캠핑카, 아, 그 다음에 그 이제 총 들어가는 비용, 예, 이런 거를 저희가 이렇게 뭐 항상 유튜브로 이렇게 해갖고 알려드리지만, 어, 근데 뭐 디테일하게까지는 그건 뭐 근로라든가 이런 거는 힘들고요. 다 옵션이라든가 이런 게 광범위하니까, 예, 뭐 그런 거에 또 이렇게 해갖고 댓글 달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뭐 댓글에 대해서는 일일이 그거를 못해요. 네, 지금도 뭐 열두 시가 다 돼가는데, 그때 뭐 안, 아무튼 이제 답답하신 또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전화 주시면은 저녁 뭐 한 시든 두 시든 뭐 그런 거 저는 상관없어요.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이렇게 해갖고 뭐 전화로 상담해 드리고, 전화로 이렇게 또 금액이라든가 뭐 차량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뭐 개별 소비세 부분, 뭐 그다음에 차량에 대한 또 그런 부분, 취등록세 부분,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것보다는 뭐 한 일이백만 원, 이삼백만 원이 더 이렇게 더 나와요. 이렇게 해서 음, 전화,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이제 그런 부분 제가 이렇게 아는 범위 내에서, 저도 뭐 박사는 <laughs> 아니지만 어, 제가 또 이런 뭐 캠핑카 소풍이라는 업체를 또 운영을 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거 이렇게 궁금하시거나 답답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그러면 제가 뭐 늦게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유선상으로라도 이렇게 근접할 수 있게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해드리면은 뭐 약간 다는 이해는 <laughs> 못하지만 제일 좋은 거는 한번 오시면은 금방 끝나요. 예, 그래도 이제 거리가 멀거나 이제 그러시는 분들은, 예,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저희 이제 소풍에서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이제 소풍 식구들이, 예, 이렇게 뭐 이렇게 친절하게 이렇게 상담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일단은 뭐 이렇게 해서 많은 연락 주십시오. 그럼 제가 아는 대로 성심성의껏, 예, 거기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예. 자, 오늘 또 이렇게 <laughs> 늦었는데 이렇게 또 영상 이렇게 또 출고 영상 이렇게 또 찍게 됐는데요. 어, 이 소풍에 오면은 뭐 그냥 풀옵션만 하는 게 아니라, 어, 뭐 이렇게 또 원하시는 거 이렇게 꼭꼭 집어 가지고 뭐 그런 부분도 이렇게 또 가능하고, 요즘에는 또 차를 이렇게 또 빨리빨리 써야 되는 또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예약 주시면 또 하루에도 이렇게 끝나고요. 멀티시트 작업 뭐 최소 뭐 이틀 이런 거 하루 이틀 안에는 다 끝나니까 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이나 이런, 이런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예약 주시고요. 어, 근데 한 번은 이렇게 오셔야 돼요. 전화상으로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서로 이렇게 또 커뮤니티가 안 되는 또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뭐 이렇게 바쁘시더라도 지나시는 길 있더라도 이렇게 한번 들려주시면, 예, 저희가 이제 캠핑카부터 뭐 이동식 사무실 이렇게 해갖고 친절하게 이렇게 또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고요. 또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좋은 또 리뷰 이렇게 해서 모습으로 이렇게 찾아뵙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